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제14장 19절에서 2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도전을 받습니다. 강력한 어둠의 권세의 도전 앞에서 굴하지 않고 과연 그가 고백하는 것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주를 위하여 핍박뿐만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되었다. 여러분, 이것은 진정한 은혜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불가능한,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입니다. 내 목숨보다 예수의 복음, 복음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 절대적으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분명한 체험과 고백이 이런 고백을 만들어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바울과 같은 믿음을 주셨습니다. 또 같은 복음을 주셨고 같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믿는 자는 구원의 은총을 받았으므로 일생을 응답하며 보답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 복음의 좋은 동역자로 저와 여러분들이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루스드라에서 놀라운 큰 기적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고니온에서 온 어떤 유대인들이 루스드라에까지 와서 바울을 핍박합니다. 돌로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그랬거든요. 바울이 돌에 맞아서 죽은 겁니다. 그냥 거반 죽은 거죠. 그래서 시외로 끌어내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줄 알고 그냥 시체니까 성 안에 둘 수 없으니까 밖으로 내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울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20절 말씀 보세요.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그랬습니다. 누가 말리겠습니까?
네. 사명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무장하고 복음으로 무장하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이 사람을 누가 말리겠습니까? 여러분, 돌에 맞았으면 바울의 몰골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피투성이가 되고 그냥 뭐랄까요, 죽을 만큼 힘이 빠져 있었을 텐데도 여러분 그 성에 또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죠. 그리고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을 굳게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제자들에게 권면한 내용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마음속에 새기며 우리의 중요한 모토로 삼고 가야 될 말씀이 22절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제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들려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예수 믿으면 고생 끝 행복 시작. 이런 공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분들에겐 이런 말씀은 굉장히 거북스러운 말씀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복을 받았다는 것은 세상에서 환난도 시련도 어려움도 없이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정말 탄탄한 인생을 살아간, 평탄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세상은 불신의 역사가 지배하는 곳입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삶에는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그에 따른 핍박도 있습니다. 시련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 안에 있는 생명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복음 안에서 믿음을 지켜내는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들의 일생에 교훈으로 삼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예수님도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물은 그 길이 넓어서 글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생명으로 가는 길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하다. 그 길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적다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래서 인자가 이 세상에 다시 올 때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탄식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믿음 안에서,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 저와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에 따른 상급이 있을 거고요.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견뎌낼 만한 힘도 주십니다. 여러분 힘을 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23절 이하에 보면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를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렀다 그랬습니다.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다. 네. 이건 1차 전도여행을 다 마친 겁니다. 한 바퀴 휙 돌아서 온 곳을 다시 이렇게 쭉 둘러서 제자들을 권면하고 세우고, 그리고 안디옥 교회, 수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 교회, 자기를 파송했던 교회에 귀환하게 된 거죠. 귀임하게 된 거죠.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그리고 27절을 보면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 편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하고 오랜 시간 동안 선교 지역에서 갖가지 고생과 죽을 고비를 다 넘기고 복음을 위한 좋은 도구로 사명을 감당하고 돌아온 바울과 그 선교사 일행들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그들을 영접했고 그들이 복음의 현장에서 겪었던 일들을 교회에 전해 주었을 때 그 교회가 어떤 반응을 보였겠습니까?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얼마나 주님이 하신 일로 인하여 은혜가 넘쳤을까요? 얼마나 위로가 넘쳤을까요? 얼마나 담대한 용기가 새롭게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예배를 하고 모든 성도들이 세상에 흩어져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한 주간을 살다가 다시 또 거룩한 주일에 주님의 전에 돌아와서 예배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만나서 서로 삶을 나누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살면서 겪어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럼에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기도의 능력으로 이겨냈던 그런 무용담들을 함께 나눌 때 얼마나 그 승리한 삶에 함께 하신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감격스럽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께서 보내셔서 복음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이루셨던 복음의 역사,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 그들이 고난 속에서 시련 속에서 감내했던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잘 이겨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 안에서 승리한 모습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위해 살다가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따라 생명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루스드라에서 겪었던 바울의 일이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다 감당하고 그리고 그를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에서 간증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 현장에 임하셨던 주님의 역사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힘을 얻고 또 담대함을 얻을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런 놀라운 은혜와 또한 감격적인 간증이 넘쳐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